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 그러면은 진리집합이 이렇게 먹어야 되고, 필요 조건은 아니어야 되니까 이거는 안 되니까 필요 충분은 되면 안 되고, Q가 P를 먹고 여기 바깥에 추가로 원소가 더 있어야 된다. 그러면 기역 AB는 양수, 이 부분 양변 제곱, 제곱하게 되면 절대값 벗겨지고 벗겨지고 얘 안 벗겨지고 아이고 벗겨지고, 응? 절대값을 똑같은 거 두 번 곱했을 때 벗겨지는 거야. 그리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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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B 절대값 AB 절대값 따로 두 번 해서 곱하는 거나 안에서 곱해본 다음에 절대값 하는 거나 어차피 양수기 때문에 크기가 같아서 같다가 되는 거고, 얘가 성립하려면은 AB는 0보다 커야지 양수해야지 성립하면서 0도 되지. 자, 어때? 오른쪽이 크지? 근데 추가로 0이 되는 게 있잖아. 그래서 여기 부분이 있으니까 이거가 여기 바깥이 채워지겠지? 그래서 기역은 참이 된다. 자, 니은은 우선은 이제 충분 조건인지 판단하기 위해서 이렇게 또는 부분은 not Q, not P로 바꿔서 A가 둘 다 여기 등호 들어가면 안 되지? 여사건이니까 and 이거이면 A 플러스 B가 2보다 작다. 자, 둘 다 1보다 작으면 더했을 때 2보다 작은 게 성립하게 되겠지. 그래서 우선은 충분 조건은 맞고, 그 다음에 요거 외에, 그러니까 P가 Q에 들어가는 거 외에 또 있냐? 어? 여기 외에 안 된, P 되는 거 다 있어. 그리고 안 되는 것도 있냐? 안 되는 것도 있지. 어? 추가로 더 있다는 소리야. 딱 맞는 게 아니라 필요 충분이 아니라. 자, 4랑 마이너스 4면은 우선은 이거는 Q에 성립되는데 P에는 안 들어가잖아. 그럼 바깥 것도 있다는 소리야. 그래서 니은은 참이 된다. 다시 한번 설명. 자, 충분 조건은 대우로 증명했어. 대우로 증명했고, 이게 필요 충분이 아니냐를 따져야 되는데, 필요 충분이면은 이 P랑 Q가 완전히 똑같아야 되는데 Q가 더 있다고. P만 되는 게 아니라고. 그지? 안 되는 거.
디귿 얘 양변 제곱하게 되면 a제곱 2ab b제곱 a제곱 마이너스 2ab b제곱 4ab는 0. 그러면은 a 또는 b가 0이란 소리지. 둘 다 0 돼도 되고, 그 다음에 q는 지금 얘가 지금 0 이하가 되고 싶다고 했는데 얘는 둘 다 0이 되어야지만 돼. 우선 완전 제곱식으로 표현해주고 a, b가 둘 다 0이 돼야 된다고. 이렇게 하면은 여기 a제곱 ab 4분의 1 b제곱 그 다음에 4분의 3 b제곱이 0 이하가 되고 싶다. 제곱 더하기 제곱이니까 0 밑으로 떨어질 일은 없고 0이 되는 경우는 A, B가 먼저 0이 되어야 되지. 여기 0제곱이 돼야 되니까. 그럼 B가 0이 되면 A도 따라서 0이 돼야 되니까 지금 P, Q를 봤을 때 P는 A가 0 또는 B가 0인 거고 Q는 A가 0 and B가 0이니까 왼쪽이 더 많지. 필요 조건이지. 충분 조건이 아니지. 그래서 기역, 니은 정리해봅시다.